안녕하세요. 부산외국어대학교 아랍학과에 재학 중인 황초원입니다. 지금부터 2021년 1, 4분기 부산지역 수출입 동향에 대해 간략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산지역 수출입 계양입니다. 2021년 1, 4분기 부산의 수출 규모는 전년 동기 대비 4.5% 증가한 32억 78만 달러로 집계되었습니다. 수입은 전년 동기 대비 7.4% 증가한 32억 7,751만 달러로 기록되었습니다. 그 결과 2021년 1, 4분기 부산의 무역 수지는 7,674만 달러의 적자를 기록하였습니다. 다음은 주요 품목별 수출 동향입니다. 부산 수출 상위 10개 품목 중 7개 품목에서 수출이 증가하였습니다. 아연도강판은 2억 700만 달러 수출로 작년에 이어 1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부산의 주력 산업인 자동차 산업의 경우 승용차와 자동차 부품의 수출이 반등하면서 각각 2위, 5위에 위치했습니다. 작년 1분기 8위에 머물렀던 동강은 올해 1, 4분기에는 77.3%의 증감률을 보이며 3위에 올랐습니다. 반면 원동기, 주단강, 연선 및 와이어로프 등은 지난해 동기 대비 감소세를 나타냈습니다. 이어서 전국의 광역 지자체별 수출 동향입니다. 전국의 2021년 1분기 수출은 전년 동기 대비 12.5% 증가한 1,465억 달러를 기록하였습니다. 부산은 광역 지자체별 수출액 순위는 전년과 동일한 11위에 위치하였으며 수출 증감률 기준으로는 전국 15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은 부산의 국가별 수출 동향입니다. 미국으로의 수출이 11.5% 감소하면서 중국에게 부산 수출 대상국 1위 자리를 내어주었습니다. 부산의 5대 주요 수출국 중에서는 중국과 멕시코로의 수출이 각각 21.6%와 26.7%의 증가율을 보인 반면 일본, 베트남으로의 수출은 감소하였습니다. 그 다음은 주요 품목별 수입 동향입니다. 부산 지역 수입 상위 10개 품목 중 기타 어류, 신발, 합성수지 등의 수입은 증가한 반면 열연 강판, 자동차 부품, 펌프 등의 수입은 감소하였습니다. 끝으로 대중국 수입 동향입니다. 2021년 1분기 중국으로의 수입은 작년 동기 대비 14.8% 증가하였습니다. 5대 수입 품목 중 철강판, 선재 봉강 및 철근, 어류의 수입은 증가하였으나 연체동물, 철강관 및 철강선의 수입은 감소하였습니다. 이상으로 2021년 1, 4분기 부산지역 수출입 동향에 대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영상과 관련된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부산지역본부 홈페이지에 게시된 보고서 원본을 참조하시거나 부산지역본부 대표번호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회 전반에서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각고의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위기 속에서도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든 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